열대 저압부의 소식입니다. 열대 저압부는 태풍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오늘 새벽 3시경에 소멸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저압부의 영향으로 남해에는 너울이 일고 비가 오겠습니다. 기상특보 사항입니다. 강원도 산지를 제외한 대부분의 지방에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으며 남부지방과 중부 일부, 제주도 해안지방은 폭염경보가, 그 외 지방은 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구름 이동 영상을 보면서 오늘의 기상개황을 알아볼까 합니다. 구름이 생성되고 확장하고 소멸되는 현상을 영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천리안 위성 영상입니다. 정체 전선의 구름대가 중부지방까지 내려와 있는 그림이고 아래쪽의 하얀 부분은 저입부의 구름대입니다. 서해상과 남부지방, 동해안은 맑으며 내륙지방에는 소나기 구름이 보이고 있습니다. 일기도를 보면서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동쪽 해상에는 1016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자리하고 우리나라 쪽으로 확장하고 있네요. 그 동쪽에 1012 헥토파스칼의 전리저기압이 만들어지고 있네요. 북해도 앞바다에는 1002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빠른 속도로 동진하고 있으며 정체 전선은 산둥반도와 평양을 연결하고 있어서 비를 뿌리고 있으나 세력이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사할린 남쪽에는 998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자리하고서 하층 기류를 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붉은 선의 편서풍은 저기압으로 인하여 통로가 막혀 있으며 북만주의 1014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의 변두리를 따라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열대 편서풍은 만주지방까지 후퇴하여 이동하고 있어 우리나라는 아열대 기후대에 속하고 있습니다. 무덥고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동서로 이어진 아열대 고압부의 영향으로 맑고 기온은 높으며 폭염과 열대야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위성 영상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정체 전선이 우리나라 중부지방까지 남하한 그림이 보입니다. 그러나 이 구름대는 다시 북으로 올라갈 것으로 보이네요. 아침 기온도 23, 4, 5도 정도로 무더우며 낮 기온은 34, 5도 정도로 아주 높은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바다의 파도는 잔잔하나 저압부 부근의 파고는 높게 일고 있는 그림을 볼 수 있네요. 이 저압부의 기압은 1008 헥토파스칼로서 온대 저기압으로 약해져 있습니다. 지상 1500m의 영상에서는 저기압 부근에서만 대기의 이동이 보입니다. 그러나 5500m 상공의 공기의 이동은 매우 활발하게 저기압을 타고 사행으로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편서풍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열섬에 의한 더운 날씨를 보이는 것이 이 상층과 중층의 공기 흐름에서 알 수 있습니다. 구름의 영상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은 낮 동안 간혹 소나기 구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는 별 영향 없이 무더위가 계속됩니다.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본 남쪽 해상의 고기압, 제주도 남쪽 해상의 열대 저압부, 북한의 정체전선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이 고기압이 가장자리를 따라 발달한 구름대의 영향으로 전국이 구름이 많은 날씨에 수도권과 강원 내륙, 제주도를 중심으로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도 이 고기압이 가장자리를 따라 남쪽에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계속 밀려오고 낮 동안 기온이 상승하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의 대기 불안정에 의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열대저압부가 큐슈 부근으로 이동하면서 남해 먼바다에 비가 내리겠고 고기압 가장자리의 영향을 계속 받는 일부 중부지방과 남부지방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오후까지 중부내륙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 일부 강원, 전라, 경상 지역에는 저녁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까지 비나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같은 시, 군, 구 내에서도 강수량 차이가 크겠으니 실시간 기상레이더 영상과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과 내일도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계속 우리나라에 유입이 되겠고 비나 소나기 내리는 지역에서도 비 온 후 습도가 높은 가운데 낮 동안 다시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당분간 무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최고 체감온도를 보시면 오늘과 내일 전국이 33도 안팎으로 오르겠고 특히 폭염경보가 발표된 경기 동부 내륙과 강원도 해안, 충남권 내륙, 남부지방, 제주도를 중심으로 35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매우 무덥겠고 밤사이에도 기온이 25도 이상 유지되면서 도심 지역과 해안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날씨와 기온을 알아보면 아침 기온은 23도에서 27도 정도이며 대체로 맑으나 가끔 구름이 지나는 날이 되겠습니다. 낮 기온도 높아 32도에서 34도 정도이며 남부지방은 흐리고 비가 내리는 곳이 많겠네요. 내일은 아침 기온이 24도에서 27도 정도이며 구름이 끼고 소나기가 내리겠으며 낮에는 광주와 경남, 부산은 비가 오는 날이 되겠습니다. 열대 저압부의 영향입니다. 모레도 가끔 흐리며 남부지방은 맑겠습니다.
기온은 아침 24도에서 27도 정도로 점차 더 더워오겠습니다. 낮에도 맑으며 기온은 32도에서 37도 정도로 아주 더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한 주간의 날씨도 맑고 높은 기온으로 인한 무더위에 시달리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